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러시아 스캔들을 수사하고 있는 FBI에 이어 특별검사와의 최후 일전에 돌입하는 태세를 보여 워싱턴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러시아 스캔들을 수사했던 FBI의 국장 부국장을 10개월 간격을 두고 연쇄 해고시킨 데 이어 현재 수사를 맡고 있는 로버트 뮬러 특별검사까지 해고할지 모른다는 우려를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제임스 코미 전 FBI 국장의 뒤를 이어 국장 대행을 했던 앤드류 맥케이브 전 부국장을 22년간의 공직에 대한 연금 자격이 되는 퇴임일인 18일을 불과 하루 앞두고 제프 세션스 법무장관에 의해 해고토록 조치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FBI 국장 대행으로 일하면서도 자신보다는 제임스 코미 전 국장을 옹호했고 이제는 대통령과의 대화록인 메모까지 전달하며 뮬러 특검 수사에 응하고 있는 맥케이브가 연금 받는 꼴을 볼 수 없다는 듯 유례없는 뒤끝 장렬의 보복을 취했다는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특히 주말 트윗 폭탄에서 맥케이브 해고에 찬사를 보내는가 하면은 로버트 뮬러 특별검사의 이름을 직접 거명하며 비난하기 시작해 이제 특검마저 해고할지 모른다는 논란을 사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뮬러 팀에는 왜 골수 민주당원들은 13명이나 있고 힐러리 지지자들도 있는데 공화당원은 한 명도 없느냐며 편파 수사로 비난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임명된 지 10개월이 된 뮬러 특별검사에 대해 직접 이름까지 언급하며 비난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고 그의 변호사들은 뮬러 특검 수사의 종료를 거론하고 있어 결국 뮬러 특별검사를 해고하려는 것 아니냐는 관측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트럼프 진영에서는 뮬러 특검이 최근 트럼프 사업체들의 소환장을 발부해 러시아 등과의 사업과 돈거래 내역을 캐고 있는 것으로 드러나자 넘지 말아야 할 레드라인을 넘었다며 최후일전에 돌입한 태세를 보여 뮬러 특검 해고설이 확산되고 있다고 미 언론들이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상황에 대해서 린지 그레엄 상원의원과 같은 상당수 공화당 의원들마저 트럼프 대통령이 뮬러 특별검사를 해고한다면 그의 대통령직이 끝장나는 시작이 될 것이라고 강력 경고하고 나섰습니다. 지금까지 워싱턴에서 라디오 코리아 뉴스 한면택이었습니다.